안녕?
<laughs> 오늘 거제도가.
오늘은 어디 가요? 갑자기?
<laughs> 자꾸 갑자기 <laughs> 가는 거예요.
가시죠.
가시죠. 너무 맛있는 게 많아.
어우, 공사 중이야.
감자튀김도 있다. 맥주 들고 올걸. 나 가면서 맥주 한 잔만 <laughs> 마셔도 돼?
자, 여기가 어딘가요?
가덕 어쩌고 휴게소였는데. <laughs> 그 전망 1위 휴게소래. 오빠, 나 국자 사고 싶다. 잘 뭐 먹을 거야? 나 해물. 우와.
<laughs>
우와. 우리 밥 먹고 구경하자. 배고파서 못 보겠어, 나. <laughs> 눈이 너무 부셔.
BGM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그냥 이거 BGM 따로 해야겠다.
우와, 미쳤다. 오빠 저쪽에 가볼 수 있는데 가보. 위에 패딩 입고 나올 걸 춥다.
응.
<laughs> 천국의 계단이래. 와, 진짜 예쁘다.
응.
추워. <laughs>
하나, 둘, 셋. 자, 역광이야, 미안한데. 역광이야. 역광이야.
따란! 왜? <laughs>
<laughs>
짱 예쁘다. 바닷가 같지도 않은데 바닷가였어. 너무 주유소처럼 생겼는데 너무 예쁘다. 따란! <laughs>
이렇,
만주리아도 있어. 왜 만주리아가 있다고? 아니, 편의점이래. 여기 어디지? 안 뿌리고 먹는 것도 좋아한단 말이지. 뿌릴래. 감사합니다. 오빠 이거 보고 있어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
오늘 날씨는 구름이 조금 있고 대기질은 나쁩니다.
나와서 같이 삥 꽂아 달라 해야겠어.
자, 지금 어디 가시나요?
매미성. 매미성 가요.
매미성에는 매미가 있나요?
진짜 힘들다, 오빠. <laughs> 가자, 가자. 오빠 매미빵 먹어, 아, 그거 100원빵 먹어봤어?
아니?
난 먹어봤는데 별로야. <laughs> 어머. 다 시잘데기 없는 건데 다 너무 예쁘다.
안녕하세요.
맞는데.
와, 앞에 바다 봐.
우와. 우와, 전망 좋은 테라스 view래. 미쳤다, 여기.
이야.
네. <gasps> 몽돌.
여기 서 있어.
우리 내려가서 찍자, 몽돌. 나 몽돌.
여기서 찍어.
아, 역시 몽돌.
이게 왜 몽돌이야?
뭉툭하게 끝이 다듬어져 있어서 몽돌 아니야?
와, 돌이 다 예쁘게 생겼다.
응. 그니까 여기 바다에서 물 같은 거에 떼이면서 약간 동글동글해지잖아, 돌이. 그래서 몽돌일걸? 들고 가면 안 돼. 반출 금지야. 근데 얘 진짜 예쁘다. 기분 좋다, 바다 보니까 오랜만에. 어머. 이것 봐, 얘 예쁘지? 안 예뻐?
어, 이뻐.
예쁘지? <laughs> 어? 어잉? <laughs>
왜 안 되지?
어, 된 것 같다.
가자. 자, 매미성으로 가볼까요?
좋아요. 힘들어. <laughs>
벌써?
오르막이고. <laughs>
걸은 지 40초 됐는데?
찍지 마. <laughs> 힘들다고. <laughs> 개 무서운데? 봐봐, 개 무서운데? 와, 물 진짜.
아, 이거 진짜 예쁘다.
내가?
아니, view가.
내가? 어머. 여기 무슨 줄이 서. 아우, 너무 무서운데, 이거?
왜 냄새를 맡아?
수영해.
오. 주운 거고 이건 남이 부숴온 거야.
다시 해봐.
어. 어. 어? <laughs> 자기도 저 너무 카페같이 생겼는걸? 뭐 빵이 더 좋은 것 같아. 이런 거 어때? 개 신기하다. 어. 짱 귀엽지?
뭐? 또 그걸 또 샀어요?
귀엽잖아.
돈을 또 이렇게 버리네.
아니, 여기 와서 나를 위한 기념품이지.
넌 나한테 롤 캐시로 뭘 할 입장이 안 된다.
아니, 롤을 맨날 맨날 하는 거 거제도는 특별히 온 거니까.